너 자신을 조심해.
쓰레기. 뭐야. 처음에는 항상 옆에 같이 있어줄 것처럼, 계속 사랑할 것처럼, 절대 변하지 않을 것처럼 해놓고 변해버리는 게 네가 아는 사랑이냐? 네가 뭘 안다고 그렇게 말하는데. 너는 하늘이가 나의 어떤 점을 좋아하는지, 우리의 첫 만남은 어땠는지 알지도 못하면서 내행세하면서 네가 뭘 안다고 그렇게 말해. 뭐? 그래서 너가 지금 하늘이가 원하고 좋아하는 남자친구가 맞아?
우리 생각할 시간을 좀 가지자.
그때 가면서 생각했어. 너와 내가 어떤 점을 서로 좋아했는지, 첫 만남은 왜 특별했는지. 너랑 관련된 물건들을 찾다 보니까 우리가 주고받았던 편지가 있더라. 그때 알았어. 우리가 어떤 점을 좋아했고 첫 만남은 어땠었는지. 그래서 나는 용기 내보려고.